베리의 헬로토이. 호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지난화에서는 차원 파동 실험 중 작아진 용찬이, 우람이, 공박사님. 근데 이렇게 작아진 와중에 타이니소어 반응이 와서 캡처카를 타고 슝슝 갔습니다. 아니 근데 저건 대왕오징어가 아니라 암모나이트죠. 암모나이트도 사실은 작은 타이니소어인데 용찬이, 우람이, 공박사님이 작아지면서 작은 타이니소어도 엄청나게 큰 괴물처럼 보이네요. 게다가 나중에는 제2의 우리 루이킹까지 작아졌으니, 아니 이렇게 작아지면 배틀은 어떻게 하죠? 어떻게 카드를 어떻게 줬지? <laughs> 그러면은 베리랑 함께 천둥 번개가 치던 날 하편 리뷰도 보러 가볼까요? 슝슝!
내 크로노가
깨끗이 포기하지 못하는 건가? 배틀을 먼저 하자고 한 건 바로 너라고.
시끄러워! 난!
뭐야?
무슨 일입니까요? 왕자님!
왕자님이 사라졌습니다.
1호, 2호, 난 여기 있어.
왕자님!
아, 왜 불러?
어머나, 더 작아졌습니다요.
정말 땅콩만해졌습니다.
시끄러! 빨리 원래대로 돌려놓지 못해!
저것 때문인가?
저게 뭐죠?
티톤, 저거 뭐야?
이 녀석은
뭐야?
어쩌지? 움직일 수가 없어. 이거 못 놔.
이 괴물은 도대체 뭐죠?
저건 분명 중생대에 번성했던 암모나이트다.
네? 아, 그럼 저것도 타이니소어예요?
우릴 잡아먹으려는 건가?
그럴지도 몰라.
뭐?
캡처카를 먹이로 착각했나 보구나. 오, 그거 참 재밌는걸.
아이, 뭐가 재밌어요? 우리가 잡아먹힐지도 모르는데.
안심해라. 알키온이 먹이가 아니란 걸 알면 금세 관심 끌 거예요.
설마 진짜 잡아먹겠어?
너에게 빚을 졌군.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자, 이야, 정말 신나는구나. 흥미진진한 모험이야.
신난다.
살았다.
이번엔 어떤 괴물? 아니, 타이니소어지?
박사님!
박사님, 괜찮으세요?
난 괜찮다. 너희 덕분에 이렇게 무사하구나.
다 제 덕분. 다시 오고 있어!
나한테 맡겨! 자!
설마 저것도 타이니소어?
그래, 아노말로카리스야.
떨어졌는데 괜찮을까?
아노말로카리스는 고생대에 살던 생물인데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근데 암모나이트는 어디로 갔을까요?
도망친 것 같구나. 이 근처를 다시 찾아보자.
몸이 줄어들어서 타이니소어 공격에 조심해야겠어요.
우라마 어디 있어? 대답해.
잘 찾아봐. 분명 물체를 축소시키는 부품이 있을 테니까. 그걸 못 찾으면 나뿐 아니라 너희 잘난 왕자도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
하지만 이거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단 말입니다.
왕자님, 타이니소어 반응입니다.
정말?
근처에 타이니소어가 있는 건가?
찾으러 갈 거면 어서 타.
하지만 이 장치를 고치지 않으면.
맞습니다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야 합니다.
1호 2호, 제이를 여기 붙잡아둬. 타이니소어는 내가 공룡 채집한다.
알겠습니다, 왕자님.
뭐 하는 거야?
어서 빨리 장치를 고쳐야 합니다요.
그만둬!
까탈스러운 제이도 작아지니 별거 없구만.
스스로 부품을 찾는 겁니다요.
또 멋대로 들어와 버렸네.
문이 열려 있잖아. 게다가 밖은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고. 타이니소어 캡슐이다. 이렇게나 많은데 몇 개쯤 가져가도 괜찮겠지?
소신비, 그거 도둑질이야.
신비야, 저기 좀 봐.
응? 어머, 1호 2호 아저씨들이잖아.
1호, 오른쪽 손가락으로 거기 튀어나온 부분을 누르고 있어. 그래, 좋아. 절대 움직이면 안 돼. 손 떼는 순간 다 망가져 버릴 거다. 움직이지 말랬다. 손을 떼는 순간 끝이야. 그럼 출발해 볼까?
자그만해진 제이한테도 당하는 1호 2호 아저씨. 힘내요.
잠깐만!
이거 어떡합니까?
손을 뗐다가 장치가 망가지기라도 하면 왕자님은 영영 원래 모습으로 못 돌아오는 겁니다요.
어딨지? 보이질 않아!
분명 좀 전에 이 근처에서 반응이 있었는데.
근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말이다. 타이니소어를 발견하면 공룡 채집할 수 있는 게냐?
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알키온에 탈 수 있을 정도로 우리 몸이 작아졌으니 하는 말이야.
아, 그렇죠. 타이니소어가 우리보다 훨씬 크니까. 알키온, 어때? 공룡 채집할 수 있을까?
그건 나도 몰라. 저기 있다. 역시 이곳에 있었군.
좋았어. 나용찬보다 먼저 찾았다. 가자, 티톤.
채집광선 발사!
온다. 공룡 채집!
<laughs> 자기 몸보다 훨씬 큰 메카드를 용케 잡았네요.
예, 성공이다.
그런데 암모나이트랑 카드를 어떻게 옮기지?
그러게, 잡아도 문제네. 이제 오냐?
공룡 채집 성공한 거야?
우람아 어딨어? 대답해!
어? 세모다!
아, 우람아 여기 있었구나. 용찬이도 여기 있었네. 얼마나 찾았다고. 타이니소어야?
공룡 채집했어?
내가 했지. 장세모, 마침 잘 왔어. 암모나이트랑 카드를 좀 챙겨줘.
이제 돌아가자. 천둥 소리가 도무지 잦아들질 않아.
천둥 번개.
아직 안 돼. 아노말로카리스를 공룡 채집해야 한다고.
뭐? 한 마리 더 있어?
어, 이제부터 찾아야 하지만.
용찬아, 난 동굴로 돌아가야겠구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떠올랐거든.
에? 정말이야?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돌아가서 시도해보마.
이제 우린 아노말로카리스를 찾아보자.
좋아.
아저씨들 거기서 뭐 하세요?
시신비양.
<laughs> 안녕하세요.
귀여워라.
그건 뭐예요? 왜 손을 거기에 넣고 계세요?
손을 떼면 장치가 망가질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요.
이상하네. 뭐하는 기계지?
아저씨들 뭐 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데본느!
어? 소신비도 작아졌어요. 그럼 채집가 5명 모두가 작아진 거?
어?
응? 여기는 어떻게?
찾았다. 채집 광선.
저건!
뭐야, 나용찬 너도 작아진 거냐?
너야말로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몰라. 그나저나 봤어? 아렌의 특수기능, 땅속을 이동할 수 있지.
우와, 땅속 탐험? 재밌겠다.
어? 루이도 작아졌잖아. 이게 웬 난리람?
넌 또 왜 작아진 거냐?
채집광선!
무슨 짓이야?
저건!
내 타이니소어!
뭐가 네 거라는 거야?
시끄러워!
뭐야?
아니, 왜 제이까지 작아진 건데?
하딘.
채집광선 발사!
<laughs> 작아진 채집가가 카드를 잡는 포즈 너무 웃겨요.
좀 이상한 상황이긴 하지만 나의 용찬 배틀하자.
물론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이렇게 작아진 몸으로는 카드나 타이니소어를 다룰 수가 없사옵니다. 아랫말이 맞아. 공룡 채집은 가능하겠지만 배틀은 힘들어, 용찬아.
못한대.
그래, 배틀하다가 리얼 공룡한테 밟히기라도 하면.
그렇지?
하는 수 없지.
그럼 이제 뭐하냐?
진짜 배고파.
일단 동굴로 돌아가자.
동굴로?
그래, 우람아. 박사님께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방법이 떠올랐다고 하셨잖아.
박사? 그게 누구지?
<laughs> 우리를 작게 줄여버린 기계를 만드신 분이지.
제이, 왜 이렇게 놀라는 거야?
이로군, 그건 안 만져도 되네. 그 옆에 있는 부품들을 반대 방향으로 다시 끼워주게.
이거 말씀입니까요?
그래, 바로 그걸세.
박사님, 다 됐어요.
이제 그걸 원래 있던 곳에 끼워 넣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이죠? 박사님!
마침 잘 왔다. 용찬이랑 우람이도 함께 왔지?
박사님, 우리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 당장 돌아갈 수 있어요. 고맙다, 경준아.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루이랑 제이, 게다가 신비까지?
그게 뭐가 중요하니? 원래대로 돌아가는 게 먼저지. 그렇죠, 박사님.
너도 채집가인가?
맞아. 배틀하려고 왔다가 이렇게 돼버렸어. 그러는 넌 누구야?
뭐야, 제이 초신비한테 반한 거야?
어르신이 이 장치를 만드신 박사님이십니까?
에? 자네는 제이?
아, 그 소문으로만 듣던 제이구나. 안녕.
아깐 실수로 물질 축소를 성공시키신 모양인데 정말 우리를 원래대로 되돌리실 수 있는 겁니까?
그건 하늘만이 알 수 있단다.
하늘? 하늘이라고요?
차원 파동을 반대로 발생시키기 위해 장치를 재조립했으니 이번엔 반대로 반응이 일어날 게야. 아무튼 지금은 시험해보는 수밖에 없다.
원래 모습대로 돌아와라! 돌아와라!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설마 실패예요?
이제 번개가 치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에?
번개?
그래, 우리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번개의 전력이 필요하단다.
이제 어쩌면 좋지?
걱정할 것 없다. 이곳으로 번개를 유도할 테니까. 이 다음부터는 마술사 신비에게 맡겨요.
네, 박사님.
저건 데본느? 하늘을 날 수 있는 특수 기능이야.
연?
그래, 연으로 번개를 유도하는 거란다.
연으로 번개를?
와, 데본느의 특수 기능은 하늘을 나는 거예요. 대박!
어?
와, 드디어 성공! 야!
우람아! 용찬아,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아까 맡겼던 아노말로카리스 돌려줘.
어떡해, 이런 사람한테 타이니소어를.
남의 타이니소어를 빼돌리고 싶지 않아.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내고 싶다고.
역시 나용찬다워.
아, 그리고 박사님, 물질 축소의 원리에 대해선 정말 모르시는 겁니까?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작아진 건 계산착오였네. 하지만 이 상태로는 어떤 실수가 있었는지 전혀 알 길이 없어. 설계도와 자료가 몽땅 사라져버렸으니.
차원 파동이 물질 축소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만족해야 하나.
타이니소어도 받았으면 빨리 가시지.
잘 있어라, 꼬맹이들.
박사님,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모두들 안녕.
얘들아, 우리 다음엔 멋진 배틀로 다시 만나자.
용찬아.
뭐야, 오늘은 배틀 안 하는 거야?
넌 피곤하지도 않냐?
하긴 작아졌다가 다시 커졌으니.
아, 박사님, 전 배가 고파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 용찬아.
에?
저희도 먼저 가볼게요.
또 보자꾸나.
네, 박사님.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캡처카의 특수 기능.
캡처카 안에 있는 빨간 버튼으로 특수기능을 각성시킬 수 있다. 그렇다면 각 캡처카의 특수기능은? 알키온! 로켓 부스터로 빨리 달릴 수 있다. 티톤! 방수기술로 물대포를 쏠 수 있다. 아렌! 강력한 드릴로 땅속 탐험을 할 수 있다. 하딘! 방패로 어디든지 돌격할 수 있다. 데본느! 비행기술로 하늘을 날 수 있다. 와우, 업그레이드된 캡처카들 더 멋져졌는데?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타이니소어가 방송국에 있다고? 아, 근데 어떻게 들어간 다음?
반짝여라 샛별 아이돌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시작될 건데 한번 출연해보지 않겠니?
유미가 아이돌 오디션이라니! 어쨌든 그 틈에 경준이랑 나는 타이니소어를 찾아야겠다.
그 타이니소어는 내가 가져갈 거거든.
조심비! 그렇게 둘 순 없지!
공룡메카드 18화 유미가 아이돌이 된다고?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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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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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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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